요티야, 요티 왜 이렇게 신났어? 지금 귀티 미용하러 가는 거야. 귀티야, 좀만 고생하고 와. 응? 귀티 좀만 기생하고 고생하고 와. 집에서 황태국 끓여놓고 있을게. 아니, 지금 말고 이따가 집에 가서. <laughs> 귀티 고생하고 와. 아, 이거 힘들겠다. 귀티야, 귀티야, 빡빡이가 됐네. 귀티야, 무서웠어? 아이고, 우리 귀티 빡빡이가 됐네. 빡빡 안 밀어줄라 그랬는데 얘가 지금 털이, 속털이 제가 관리를 못해서 너무 엉켜가지고 빡빡 밀 수밖에 없다 그랬더라고요. 아이고, 그래서 빡빡이가 됐어. 괜찮아, 괜찮아. <laughs> 야, 너 뼈밖에 없어. 더 많이 먹어야겠다, 귀티. 요티 누나가 가서 못 알아보면 어떡하지? 알아보겠지? 귀티야. 야, 빡빡이. <laughs> 귀티야, 집에 가자. 다리 잘 붙어있어. <laughs> 걱정하지 마. 요티야, 누구야? 요티야, 누구지? 응? 누구지? 일로 와봐, 둘 다. 요티야, 얘는 마음에 들어? 응? 얘 마음에 들어? 너 귀티 그렇게 으르렁거렸잖아. 얘는 마음에 들어? 얘 귀티야, 사실. 요티야, 마음에 들어, 이 친구? 얘 귀티인데? 귀티 못 알아보는 것 같아. 요티야, 얘 귀티야, 귀티. 아이고, 귀티야, 너 대머리가 돼서 어떡하냐? 야, 빡빡이. 빡빡이가 됐네. 아이고. 왜? 귀티야, 귀티. 귀티. 어허. 야야야, 안돼, 안돼. 요티 못 알아보는 것 같은데? 요티야, 얘 귀티야. 물면 안돼. 너 남친이야. 빡빡이가 돼서 못 알아보겠구나. 요티! 안돼. 안돼.
요티가 못 알아봐요 지금. 몰라 그래. 귀티야, 귀티. <laughs> 어떡하냐 너 요티가 못 알아봐서. 간식 먹자. 비켜봐, 저리 까줄게. 요티야, 너 얘 모르겠어 누군지? 귀티인데 너네 맨날 잘 있었잖아. 잘 있진 않았지만. 누가 누가? 앉아. 요티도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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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티도 앉아. 기다려. 기다려. 귀티야 기다려. 기다려야지. 내려가서 기다려. 그래, 너 스트레스 받았으니까 안 기다려도 줄게. 너 먼, 요티 먼저 먹어. 누나 먼저 먹자. 요티 간식도 안 먹어. 요티야 간식 먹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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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gasps> 여기 누군지 모르겠구나. 원래 강아지들은 냄새로 안다는데 너는 털 밀고 왔다고 동생을 못 알아보냐? 먹어. 그렇지, 먹어. 귀티 말고 요티 먹어. 요티야 먹어. 너가 먹을래? 어떡해. 얘네 못 알아봐요 서로. 큰일 났어. 어떡하지? 귀티는 요티를 알아보는데 요티가 귀티를 못 알아봐. <laughs> 요티야 너 동생이야. 왜, 왜 이렇게 어색해해? 응? <laughs> 귀티야 일로 와봐. 어떻게 요티 누나가 너 못 알아봐서 처음부터 다시 친해져야겠어. 아이고 고생 많았다. 무서웠지? 무서웠지? 요티야 일로 와봐. 아이고 너 어디다 쉬하고 왔는데? 너 부엌에 몰래 싸고 왔지? 아, 저 패드에 쌌구나. 미안해. 알았어 알았어. 어떡하지? 얘네 또 못 알아봐서 처음부터 다시 친해져야겠네. 야, 너 나 여행도 같이 가고 그랬잖아. 여행 가서 다 친해져 놓고 또 처음으로 돌아왔냐? 요티야, 쟤 귀티라니까 귀티. 너네 같이 여행도 가고 그랬어.